문제가 있는 치아를 발치하고 그날 바로 임플란트를 식립하는 임플란트는 모든 경우에 가능하진 않습니다. 하지만 시술하기 전에 뼈의 상태, 질, 그리고 뼈의 양, 신경이 지나가는 길 등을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보다 안전하고 정확하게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분은 왼쪽 아래 어금니에 문제가 생겨서 찾아오신 분입니다. 같은 날 바로 치아를 제거하고 임플란트 그리고 골이식을 진행하였습니다. 치료하기 전 씨티를 판단해 봤을 때 신경이 지나가는 길이 임플란트를 식립해야 되는 부위와 가까웠고 임플란트가 들어가야 할 주변에 뼈들이 많이 없었습니다. 그래서 쓰리디 씨티로 정확하게 상태를 파악하고 신경이 지나가는 길을 피해서 임플란트를 식립하고 뼈가 없는 부위에 골이식을 진행하였습니다.